충주에서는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아, 존경하는 충주 시민 여러분, 혹시 이 중에 우리 멀리서도 보입니다만은 지난 대선 때 윤석열 찍은 분들 솔직히 계시죠? 왜 말 안 했어요? 반성하세요. 이 정도면은 정말 부끄럽잖아요. 조용히 반성하시고 이제는 저희가 더 이상 안 나무라 할 테니까 윤석열 퇴진투쟁에 같이 나와주시면 됩니다. 충주 시민 여러분, 하실 수 있죠? 윤석열을 몰아내는 탄핵 연구에 지금 전념하고 있습니다. 저는 윤석열 일당은 십이월 이십칠일 날 대장동과 김건희 특검이 쌍특검으로 국회에 올라오면 긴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드디어 탄핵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윤석열 일당은 두 달에 걸쳐 고민해서 검찰 인사를 했습니다. 이 검찰 인사를 통해서 민주당은 물론이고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국회의원들 중에 공천 탈락자 중에 혹시나 탄핵에 솔깃한 국회의원들이 생길 수 있을까, 그것을 감시하려고 합니다. 윤석열의 최측근, 금융도 전혀 모르는 공안통을 여의도를 담당하는 서울 남부지검에 인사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그들도 위기를 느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흔들리고 있는 국민의힘을 더욱더 부채질하기 위해서, 그들의 두려움을 없애주기 위해서 검사들을 결정적인 순간에 국회의원들과의 부딪히는 현장에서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검사 탄핵입니다. 검사 탄핵. 지금 김용민 의원이 검사 탄핵 소추안을 냈는데 백 명도 채 안 된다고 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지역구의 국회의원들에게 검사 탄핵에 찬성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해 주십시오. 그래서 십이월 말에 윤석열에게 탄핵의 칼날이 왔을 때 검찰권을 가지고 국회의원을 협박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역구에 있는 의원들 모두가 검사 탄핵에 나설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캐비넷과 검사의 총괄관리자 한동훈을 조만간 탄핵시켜서 윤석열이 위태로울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상황으로 만들어버리자고 제가 여러분들께 제안드립니다. 힘차게 싸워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감사합니다.